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인천에서 화물차 번호판 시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대표님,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이십칠일자 화물차 번호판 시세 좀 알려주세요.
예. 예, 예. 예, 예. 화물차 변동 시세는 크게 변동된 건 없고, 소형 화물은 이천칠백오십에 지금 거래되고 있어요.
음. 네네네.
소형 화물은 일 점 오 톤에서부터 영 점 오 톤까지.
네.
그 다음에 개인 중형, 개인 중형은 지금 가격이 조금 빠져서 이천칠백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대형은 삼천팔백 정도에 유지되고 있고요.
네.
예.
그러면 가격 변동폭이 큰 분야는 어떤 분야인가요?
지금 크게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지금은 거의 현상 유지 상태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네.
예.
그러면 개인 중형이 좀 빠진 건가요?
개인 중형이 오십만 원 빠졌죠. 예, 예.
네. 개인 소형은 얼마나 빠졌어요?
개인 소형은 그대로 지금 이천칠백오십만 원 그대로 거래되고 있어요.
음.
예, 예.
개인 중형 오십만 원 빠진 건 뭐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바닥에 매물이 찾는 사람이 좀 많이 늘어나면 잠깐 소폭 상승했다가 없으면 다시 떨어지는 추세니까요.
네, 네.
예.
대표님, 예, 그러면 화물차 거래량 좀 알려주시죠.
예, 예. 거래량도 조금 주춤해졌어요. 어, 소형이 평균 일주일에 열 대에서 열두세 대 나가던 게 일곱 대, 여덟 대 정도로 줄어들었고, 개인 중형은, 아, 한 대, 두 대 걸로 매매되고 있어요.
네, 네, 네,
예, 예.
네. 그럼 앞으로 화물차 번호판 시세는 어떻게 보고 계세요?
화물차 번호판 시세는 당분간 이, 삼 개월 정도는 지금 좀 지나면 이제 하반기 더위가 시작되잖아요.
네네.
더위가 시작되면서 좀 주춤해서 이 상태로 당분간 지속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여름에는 원래 이게 번호판 시세의 변동이 없는 편인가요?
없는 게 아니라 좀 떨어지죠. 예, 예.
네. 왜 그렇게 되나요?
아무래도 여름에는 일하기가 좀 덥고 힘들잖아요.
네네.
그래서 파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예.
음, 화물차 기사분들 일을 많이 해야 될 텐데, 그러면 물동량은 좀 있는 편이에요?
물동량은 전에 비해서 더 떨어지고 있어요.
네.
지금 식당을 가보셔도 아시잖아요.
네.
식당을 가보셔도 전에 점심시간에 가면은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손님들이 많았는데 요즘 식당 점심시간에 가도 한가하잖아요.
음,
그 물동량도 마찬가지예요.
네.
경기가 활성돼서 돌아가야 되는데 경기가 갈수록 더 나빠지니까 물동량도 더 줄어드는 거죠. 예, 예.
네. 그러면 지금 화물차 사태, 이건 좀 마무리가 돼 가는 편이에요?
화물차 사태는 원상복귀 됐다고 보면 돼요. 지입차도 옛날하고 다시 똑같아졌다고 보시면 돼요.
네.
잘못 건드려 놓은 거죠.
네.
건드려 놨으면은 확실히 끝장을 봐야 되는데 용두사미격으로 건드려만 놓고 뒤로 빠져버린 거예요.
네. 네.
뭐 간담회를 갖는다고 하는데 간담회도 잘 되지도 않고, 어, 한동안은 단속한다 뭐 해서 신고한다 하니까는 수수료나 관리비를 받지 않고 음성적으로 했는데 요즘은 드러내놓고 이제 거래를 해요.
음, 네.
소형차 같은 경우에는 삼백오십만 원 선, 일 톤 미만이죠.
네. 네네.
그 다음에 중형 같은 경우에는 오백에서 육백, 중형이라고 하면은 일 점 오 톤에서 십육 톤까지를 얘기하죠.
네. 네네네네.
대형차도 마찬가지로 옛날 그 받던 금액 그거보다 더 플러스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제는.
네.
그러니까는 기사분들이 기다리다가 되겠지, 되겠지 했는데 이게 안 되니까는 이제 아주 없는 사람들은 어차피 일은 해야 되잖아요.
네네.
지입번호라도 빌려서 일을 해야 되는 입장인데 이게 안 되니까는 다시 원상복귀가 되는 거예요, 이제.
음, 네.
기대심리도 무너져버리고 기다렸다 살려고 하시는 분들도 이제 다 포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지입차라도 그 금액이라도 주어서 받아가지고 일을 해야겠다는 얘기죠.
음.
예.
지금 얘기하신 금액이 보증금을 얘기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보증금이나 수수료 명목으로 받는 거죠.
네. 그러면 월 지입료는 얼마씩 받아요?
월 지입료는 차량 따라 틀리는데 일 톤 차, 일 톤 미만 같은 경우는 이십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
네.
그 다음에 중형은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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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번호판만 가지고 있어도 돈이 되긴 되네요.
그렇죠. 에, 물동량이 없어도 결국은 번호판 장사가 다시 시작됐다는 얘기죠.
네.
예, 예.
그럼 이제 화물차 사태가 마무리도 안 됐고 그냥 흐지부지 된 상태로 지금 시간만 가는 건가요?
예, 예. 예, 그렇죠. 용두사미가 돼버린 거예요.
네.
처음에 건드려 놨을 때는 뭐 금방 될 것 같이 했는데 아무 달라진 게 없잖아요.
네네.
기사분들만 더 피해를 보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네.
일을 못했으니까. 예, 예.
음, 이게 참 난감하네요.
예, 예.
네. 대표님, 그러면 어, 번호판이 왜 옛날 가격으로 돌아가지는 못하고 좀 밑에 하향 이렇게 번호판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일단은 물동량이죠.
음,
차가 있으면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일할 만큼 물동량이 안 된다는 얘기죠.
음, 네,
그러니까 서로가 과당 경쟁이 되는 거예요.
네,
쉽게 말해서 전에 운반비 천 원, 이천 원에 받고 갔던 거를 그 낮게라도 간다는 얘기예요.
네, 네,
물건은 나오는 물동량은 없는데 일을 기사분들은 많잖아. 그러니까 서로 그걸 이천 원에 간 게 천팔백 원 되고 천칠백 원 되고 다운이 되는 거죠.
음, 음,
일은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번호판 가격 시세도 더 오를 수도 없고 더 내려가는 거예요.
네. 그럼 화물차 시장에 뭐 요즘 특별하게 뭐 변화 조짐 같은 건 좀 있습니까?
지금 뭐 특별하게 변화되고 조짐이 있는 건 아니고, 그리고 지금 신차, 신차 제조사에서 일 톤 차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움직이는 차가 일 톤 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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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 톤 차 공급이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일 톤 차 공급이 최하 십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소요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네,
그러니까는 더 물동량도 못 맞추는 거고 번호판 시세도 더 오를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네,
차가 나와야 신차의 번호판을 장착해서 일을 하는데 신차가 아예 안 나오다시피 하니까는 번호판도 그렇게 많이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럼 만약에 일 톤 가지고 정말로 화물 일을 하면 한 달에 지금 어느 정도 수입을 벌 수가 있을까요?
지금은 수입들이 많이 떨어져서 이백 선 정도까지 내려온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밥값 재우고 먹으면은 이백도 겨우 가져가기 힘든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네,
예, 예, 일이 그만큼 없는 거예요.
네.
어떤 분들은 또 일이 뭐 있다는 분도 있고 없다는 분도 있고 뭐 이렇더라고요. 댓글 같은 데 보면.
그렇죠. 개인 일하는 이제 스타일이나 그 개인 취향에 따라 틀리는데, 맞고 품는 식으로 무조건 콜 다 받아서 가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일이 있죠.
네. 네. 네.
콜에서 일은 계속 뜨니까.
음.
근데 금액이 안 맞으니까 못 가는 거죠. 쉽게 말해서 전에 이천 원에 갔던 걸 천 원에 가라고 하면 안 가잖아, 일단은.
네네네.
그 금액 갖고는 채산성이 안 맞으니까 안 가는데, 그래도 가시는 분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금액이 좀 더 버는 분하고 덜 버시는 분들은 그 차이죠. 일을 골라서 한다는 거.
음.
채산성이 안 맞는 일은 아예 안 하고, 그래도 채산성이 맞는 일만 골라서 하는 분들은 아무래도 수입 좀 떨어지죠.
네.
예, 예.
그럼 중고차 일 톤 같은 경우에 중고차 가격은 그러면 또 상승하는 분위기인가요?
일 톤 중고차 가격도 신차 가격이, 신차가 원활히 공급이 안 돼서 한동안은 올라갔어요.
음. 네네.
거의 신차, 중고차가 신차 수준하고 비슷했는데 요즘 많이 떨어졌어요, 이제.
네.
예, 예.
그러면 지금 일 톤 중고차 가격은 얼마나요?
이천십구, 이십, 이십일 년식 기준 정도로 보면은 십구 년식은 천만 원대, 이십 년식은 천, 한 이백만 원 정도, 한 백만 원 정도 캡이 생겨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네. 음.
그 다음에 키로수 대비, 사고 대비, 그렇게 해서 금액이 결정되는 거예요.
네네. 네. 네.
예, 통상적으로 한 천이백에서 천삼백 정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키로수 적은 걸로 사실 수 있으세요.
네. 네. 화물차 사태가 뭐 마무리 안 되고 계속 이렇게 끌려가는 그런 형국인 것 같은데, 화물차 사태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 또 마무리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드세요?
예, 예. 이건 교통부에서 뭐 획기적인 계획안이 나와가지고 이걸 뒤집기 전에는 이건 바뀌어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제 관점이에요. 제 관점으로는 이 사태로 그냥 질질하니 그냥 끌고 갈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예.
아, 실질적으로 그러면 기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거는 어떤 제도가 있을까요?
일단은 기사분들한테 도움 되는 거는 오다를 두 단계, 세 단계, 네 단계 거치지 말고 기사들한테 직접 주는 거.
네. 네.
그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네.
그러잖아요. 쉽게 말해서 만 원짜리 오다가 두 군데, 세 군데를 거쳐서 오면은 천 원, 이천 원씩만 떼어도 실질적으로 기사분들한테 돌아가는 몫이 적어지잖아요.
음. 네네.
그 과정을 줄이라는 얘기죠.
네네.
원청에서 바로 기사들한테 준다든가, 원청에서 한 번만 거쳐갖고 줘도 좀 낫잖아요. 근데 두 번, 세 번, 네 번 거치니까 기사들한테 들어가는 몫이 적어지는 거죠, 갈수록.
예. 네네.
예, 예.
그럼 왜 오다가 이렇게 하청에 하청을 거듭하고 이러는 게 왜 그런 거예요?
물류회사들이 그 오다를 따올 때 일반 소기업체들은 오다를 받을 수가 없잖아요.
네네.
큰 기업체에서 오다를 따가지고 이걸 배분을 하는 거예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는 적은 업체들은 오다를 못 받으니까 큰 업체에서 오다를 받아서 쉽게 말해 수수료 명목으로 돈을 주고 하니까 갈수록 마진율이 줄어드는 거죠.
음,
최종적으로 최종 단계는 기사분들이잖아요.
음,
기사분들한테 돌아갈 게 적어진다는 얘기지.
음,
그렇다고 그분들이 직접 큰 대기업체에서 오다를 못 받아오는 거잖아요.
네,
예, 예. 유통, 그렇게 그 유통 과정, 분배 과정에서 잘못되는 거죠.
네.
쉽게 말해서 원청에서 바로 가면 좋은데 그, 그 과정을 못 넘어간다는 얘기죠. 몇 단계를 거쳐서 소비자한테까지 오니까.
음, 음.
예, 예.
그 전에 제가 좀 듣기로는 화물 주선 시장에도 대기업체가 좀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 어떤 상태예요?
예, 예. 주선업으로는 대기업체가 들어오는 건 뭐 씨제이물류나 대한통운이나 쿠팡이나 이런 데를 말하는 거예요.
네네.
그 업체들은 그래도 기본적인 자기네 오다가 있잖아요.
네네.
오다가 있어서 기사들을 직접 뽑아서 월급 받고 일하는 기사, 자기 차를 가지고 들어와서 일하는 기사 두 종류예요.
네. 네네.
월급 받고 일하는 분들은 금액이 딱 정해졌잖아요. 한 달에 월급 얼마.
음, 음,
그 차를 가지고 들어와서 일하시는 분들은 좀 더 받으니까 요즘은 그 추세로도 또 나가더라고.
네네.
회사에서 월급 받고 하는 것보다 내 차를 갖고 집을 들어가서 그 회사 일을 하게 되면은 수익이 좀 더 나으니까 그쪽으로 좀 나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예, 예.
네. 어, 대표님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이십칠일자 화물차 번호판 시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화물차 번호판 시세는 뭐 큰 변동이 없는 것 같고요. 어, 물동량이 좀 없다는 게 좀 안타까울 뿐입니다. 호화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화재였습니다.